하나님의 말씀 시편 12편입니다. 1절에서 8절 말씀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의 입술은 우리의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하리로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난한 자들의 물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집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흑도가니의
일곱 번 단련한 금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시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빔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아멘. 시편 12편 말씀은 악인들이 횡행하는 시대에 의인의 호소와 믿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1절 말씀으로 예배합니다. 경건한 자와 충실한 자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다윗이 살고 있는 이 시대 당시에 악인들이 횡행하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도울 자는 오직 측근에 있는 힘 있는 친구들이 아니라는 사실을 다윗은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여 도우소서. 첫 문장에 예흐와라는 신명을 내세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러 가지 별칭을 가지고 있는 신명을 쓸 때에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여호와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신명으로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 그 언약에 대해서 신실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미 사무엘하 7장 8절에서 16절 말씀 사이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이 다윗을 택하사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세우셨다. 하나님 대신에 대리 통치할 수 있는 자로 하나님이 세우셨으며 그 약속 그것뿐입니까? 그리고 다윗의 모든 후손들에게 그 나라를 주실 것이다. 그 약속을 토대로 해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고 충실한 자들이 없어지는 이때에 하나님을 향해서 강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기 경건한 자가 어떤 경건한 자입니까? 하시드란 말의 번역이 경건한 자입니다. 이 말은 어떤 대상을 지극히 사랑하는 그 태도, 그 상태를 경건한 자라. 달리 번역하면 거룩한 자, 긍휼을 가지는 자, 성도, 선인, 자비한 자, 그런 표현을 경건한 자로 번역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자가 없어지나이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충실한 자들이 없어지나이다. 경건한 자가 끊어지고 충실한 자가 없어지나이다. 없어지는 과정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 충실한 자는 에무님이라고 해서 확실히 믿을 수 있는 자, 그런 자들이 없어지는 과정을 노래한 것이 아니라 여기에 원어는 아예 없다. 다윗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신분주의로 통치하는 가운데서 진실로 사람을 살펴보니 하나님을 사랑할 만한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경건한 자가 끊어졌다. 경건한 자는 금방 뭐라 말씀했습니까? 어떤 대상을 지극히 사랑하는 태도를 가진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충실한 자들이 없어졌다. 에노님이라고 해서 확실히 믿을 수 있는 자. 끊어지는 과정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예 없음을 보고 도리어 악인들이 횡행하는 다윗 시대에 온 나라의 지경의 상태를 보고 지금 하나님 앞에 탄식을 하면서 호소하는 내용이 바로 오늘 내용인 것입니다. 없어지나이다. 파슈라는 단어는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서 딱 한 번 쓰인 단어입니다. 아예 없다는 사실입니다. 왜 없겠습니까? 갓이라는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나단이라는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등등의 소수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백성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없다 표현하는 것은 그만큼 없다는 것입니다. 강조점을 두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시대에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네가 지금 밖으로 나가봐라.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나가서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봐라. 두루 찾아봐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 몇 사람? 한 사람이라도 있으면 내가 이 성읍을 멸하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했습니다. 그 시대에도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귀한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없다는 사실. 그래서 한 사람이라는 강조점을 두게 된 파슈 아예 없다. 하나님의 기대치에 너무 뒤떨어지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 시대에 하나님 앞에 다윗은 부르짖는 의인의 호소의 시인 것입니다. 예레미야의 시대도 다윗의 시대도 진실로 하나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자의 눈을 볼 때 진정한 경건한 자, 믿을 만한 자가 없다. 로마서 3장 10절에도 보면 의인은 없나니 한 명도 없다. 그만큼 희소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윗 시대도 그렇고 예레미야 시대도 그렇고 바울을 통해서 볼 때도 의인은 음란에 하나도 없다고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서 이 시대에 경건한 자로 준비되고 믿을 만한 자로 준비되겠습니까? 인생은 사단에 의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찢어지고 갈기갈기 완전히 파괴된 상태인 것입니다. 전적 무능력의 상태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담기 시작할 때에 충실한 자로, 거룩한 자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기 경건한 자 하시드는 하나님에 대하여 인간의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또는 인간에 대하여 하나님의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상태만 쓰이는 단어인 거죠. 오늘 1절 말씀에 나오는 단어들은 성경에 많지 않습니다. 한 번 쓰인 단어도 있고 다섯 번 쓰인 단어도 있고 몇 차례 쓰이지 않는 아주 중요한 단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경건한 자를 요구하십니다. 우리를 왜 힘들게 하십니까? 연단으로 훈련으로 밀어넣으십니까? 경건한 자 만들어내기 위해서입니다. 그릇을 왜 재벌구이, 토벌구이, 어떤 그릇은 500도에, 어떤 그릇은 3000도에 구워넣습니까? 귀한 그릇 만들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우리가 곤경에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까? 어려운 일을 지속적으로 당하고 있습니까? 그런데도 내 마음을 변치 않고 주님을 향해 따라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오늘날식으로 표현하면 그 사람을 향하여 욕심이 있기 때문이죠. 어떤 욕심? 귀한 그릇. 500도에서 끝나는 자기 그릇 3,000원, 5,000원짜리가 아니라 3,000도에서도 수시간 동안 견딜 수 있는 귀한 그릇으로 만들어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극한 사랑으로 우리를 만들고 계십니다. 멋있는 경건한 자, 어떤 대상을 지극히 사랑하는 태도를 가진 자를 만든 자 누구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죠. 오늘 말씀에 깊이 있게 보면 하나님이 사랑하는 대상자를 살펴보십니까? 누구예요? 영화로우신 하나님. 천사들이 날개를 가지고 얼굴을 가리고 몸통을 가리고 하태를 가리운 그 상태에서 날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영화로우신 그분과의 사랑을 나누는 그분과의 대화가 될 수 있는 레벨로 하나님이 우리를 성장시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경건한 자인 것입니다.
경건한 자는 고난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굴리기 때문인 것입니다. 다윗을 굴려서 주위에 있는 악인들을 붙여놔서 시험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나옴으로 말미암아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 경건한 자로, 충실한 자로, 하나님이 믿을만한 자로 세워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의인은 고난이 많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부왕을 쫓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대화, 하나님과의 관계에 깊은 교제를 맺는 그런 그릇이 되기 위하여 신약적인 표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비전과 꿈으로서의 부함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거룩한 자로 맺어지는 것이 부함인 것입니다. 그것이 보배인 것입니다. 오늘 경건한 자, 충실한 자가 끊어지고 없어진다. 그만큼 하나님의 기대치는 하나님과 사귈 수 있는 자를 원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자, 의로운 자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 이 시대에도 예레미야 시대처럼 또 다윗의 시대처럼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는 경건한 자가 끊어지고 충실한 자가 없어지는 시대입니다. 여기 표현상 번역으로 없어진다 과정으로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원문에는 없다, 아예 없다. 뭐라고 말씀했죠? 없다는 단어 파슈! 성경에 딱 한 번 유일하게 기록됩니다. 그만큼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들림에도 그만큼 파슈 없다는 것입니다. 하늘문을 보혈로 쫙 엄청나게 크게 지금 열어놨는데 파슈 없다는 것입니다. 어떤 자가? 하시브 경건한 자, 어떤 대상을 지극히 사랑하는 태도를 가진 자. 어떤 대상입니까? 거룩한 자와 사귈 수 있는 영혼을 가진 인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 그 어떤 누구와도 우리의 영혼과 바꾸지 않습니다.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들의 보배 피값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얼마나 사랑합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이 한 절 시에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창조의 원리도 깊이 숨어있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을 수 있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당신 정말 나를 사랑해? 사랑한다니까? 진짜 사랑해? 안 죽으면요, 나를 위해서 죽을 수 있는 데까지 가지 않으면 덜 사랑하는 것이에요. 진짜 사랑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것이 진짜 사랑인 것입니다. 그 어떤 누구도 믿을 수 없지만 하나님만큼은 믿는다. 왜? 예흐와. 이 말씀대로 신앙생활 할 때는 우리는 거룩한 자로, 경건한 자로, 충실한 자로 날마다 주님의 그 영광의 성품을 우리가 닮아가는 것입니다. 누가 얼마만큼 닮아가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그를 지극히 사랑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대도 환난에 가까운 이때는 영적으로는 아직 육적인 모든 모습까지 눈에 보이는 환난은 들어가지 않지만 그 준비되는 과정 무시무시한 어둠의 그림자가 온 지구를 덮는 이때에 어떻게 해서 우리가 경건한 자로, 충실한 자로, 하나님 앞에 믿을 만한 자로 나타날 수 있습니까? 도저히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아들의 피로 영혼육, DNA 모든 잠재의식까지 덮이기를 원합니다. 그 피가 거룩해 하나니 아들의 피로서 의로움의 인침을 받고 우리가 자백하고 씻어냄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자, 흰눈보다 더 강한 그 의로움을 받으시고 진리를 행하시고 그런 하나님의 백성으로 나갈 때에 들리면 어떤 자를 찾겠습니까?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의 독생자와 결혼시키는 이야기가 공중혼인잔치예요. 경건한 자 찾을 줄 믿습니다. 믿을 만한 자를 그 아들과 결혼시킬 줄 믿습니다. 오늘 영적인 들림의 비밀이 또 이 말씀에서 경건하면 되겠구나. 따라합시다. 경건하면 되겠구나. 믿을 만한 자가 되면 되겠구나. 그것이 바로 충실한 자로 표현했잖아요. 이 두 가지만 가지고는 환난을 면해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 경건할 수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아들 죄를 씻는 보혈에 씻고 진리를 행하는 자, 정의를 행하는 자, 진리를 구하는 자, 이러한 삶을 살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시는 여호와가 되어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영광의 하나님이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를 찾으신 줄 믿습니다. 믿을만한 신앙의 인물들을 찾으실 줄로 믿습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룩한 경건한 자로, 믿을만한 자로, 충실한 자로 우리 인생을 성령께 맡기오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